측량 및 검사기한은 나왔어. 이렇게. 자, 보세요. 다시 기준점을 자, 스물하나 설치하고 토지를 분할 측량을 한다. 근데 이렇게 하세요. 측량 및 검사기한 나왔어. 그럼 며칠일까요? 나도 몰라. 계산해봐야 돼. 자, 보세요. 일단 기준점이 스물한 개죠. 자, 보세요. 스물한 개니까 요거 이제 측량 기한이 며칠? 똑같이 육 일이죠. 육 일이고. 그럼 이제 분할 측량해야죠. 측량 기한은 오 일이죠. 그럼 따로따로 구해야지. 육 일 플러스 오 일. 요게 이제 측량 기간이고. 근데 여기서 검사 나왔잖아요. 그럼 보세요. 분할 측량할 때는 검사 측량 며칠? 사 일 나왔고. 그럼 여기 스물한 개도 설치했죠. 여기도 검사를 해야 돼, 말아야 돼? 자, 보세요. 자, 기준점이 뭔가 하고 우리 이렇게 했잖아. 한 지역에 이렇게 측량 의뢰 들어왔죠. 그럼 이렇게 해서요. 흔히 지역이 넓어요. 지적 측량은. 그래서 중간에 이제 기준점 설치를, 설치를 쭉 했죠. 그래서 이제 기준 설치. 자, 이렇게 해서요. 그러면 설치를 다 했는데 여기도 그 요거 검사를 해야 돼요, 말아야 돼요? 해야 돼. 왜 검사를 안 해? 설치했는데. 확인을 해야지. 그럼 여기 검사기간 며칠? 아니야. 똑같이 육 일. 응? 왜? 어, 왜냐고? 알았어. 알려줄게. 응. 자, 책 좀 보실래요? 자, 사십이 페이지 서브노트. 아까 그랬잖아. 저 오, 저 오바는 문제라고 지금. 자, 사십이 서브노트. 거기 그 삼 번에 이 번에 부분 기준점 설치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고요. 가로치고 측량 또는 검사라 쓰여 있죠. 뭔가 보세요. 요 육 일이란 말, 요, 요 말이요. 요게 측량 또는 검사기한이야. 지금, 지금처럼 측량 및 검사하면 이걸 한 번 더 더해줘야 돼. 그럼 이제 측량 기한이 요, 요렇게 되겠지. 십일 일. 검사 기한이 십 일 나오는 거지. 합쳐서 이제 이십일 일 이렇게 하는 거지. 근데 오늘 문제는 자, 측량 검사는 뺐죠? 그러니까 유, 유, 요, 요만 나온 거야 지금. 육 일 플러스 오 일만. 근데 이제 하나 추가해서 이제 측량 및 검사 그러면 검사인을 별도로 따로 잡아줘야 돼. 이렇게 이제. 이제 묶어서 얼마? 이제 이십일 일 이렇게 돼. 그래서 이제 요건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, 지금 현재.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. 그래서 일단 문제를 푸실 때 제일 먼저 요걸 구분해야 돼. 아까 제목이 세 개 나왔죠. 첫 번째, 당사자 신청했을 때.
두 번째가 이제 기준점 설치할 때. 세 번째, 협의로 정할 때. 이거 잘랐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세요. 문제를 푸실 때 제목을 잘 봐야 돼. 이게 지금 그냥 신청의 경우인지, 기준점인지 협의인지 이렇게 구분해 보시고. 그래서 우리 시험은 십오 회 때 이 문제 나오고 욕 엄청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 못 내 이 문제를. 못 내고 지금 이렇게 따로따로 물어보는 거야. 그러니까 문제를 푸실 때 이게 신청인지 기준점인지 협의인지 구분하라고. 그리고 이제 그리고 지금 푼 문제는 뭔가 하면요. 이렇게 한 거예요. 자, 기준점 설치와 신청을 두 개를 묶어놓은 문제예요. 이렇게 이제. 그래서 만약에 십이 번처럼 나오면은 두 개를 따로따로 계산해서 더해줘야 돼, 날짜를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까지는 아직 내지는 않을 거예요. 이렇게 이제. 그렇죠. 근데 십이 번은 꼭 아셔야 돼. 십이 번 푸는 방식으로 이제. 따로따로 계산한다고. 그래서 자, 기준점을 설치하고 무슨 무슨 측량한다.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한다? 두 개를 날짜를 더해줘야 돼. 이제. 그래서 푸는 방식만 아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한 번쯤 장난칠 수 있어요. 이렇게 시험에서. 자, 이제 십삼 번. 신경향은 나중에 풀어보세요. 신경향 아니야. 기출문제야. 십사 번 가세요. 십사 번. 자, 십사 번도 별표 하나 치시고. 지적측량 수수료. 충분히 이제 장난칠 수 있어요. 정답으로. 자, 틀린 것은 일 번. 지적측량을 의뢰하는 자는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지적측량 수수료를 내야 한다. 맞죠? 누구에게? 어, 지적측량 수행자에게. 이 번. 자, 토지 소유자가 신청하여 사항을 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지적공부에 정리한 때는 지적측량 수수료를 소유자에게 징수한다. 줄 긋고 징수한다. 이제 시험을 치사하게 내면 이제 징수할 수 있다 그러겠지. 한다, 한다. 삼 번. 자, 바다로 된 토지의 등록 말소를 직권으로 한 경우에도 지적측량수를 징수하여야 한다. 해면수 말소할 때는 필요가 없죠? 보시고. 자, 그 다음 이제 사 번과 오 번은 지워요. 사 번과 오 번은 뭐 시험에서 정답 만들 질문은 못 돼요. 이제 일, 이, 삼 세 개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또 하나 이제 이렇게 하세요. 시험 보러 딱 갔어요. 딱 갔더니 막 생판 처음 보는 지문이 있죠. 그런 거 시험 나왔어요. 생판 처음 보는 지문이. 그러면 그 지문은 맞는 지문, 틀린 지문. 맞는 지문이야. 또 그리고 이렇게 막 세부적인 사항들 있잖아요. 이런 거 함정 안 파. 어차피 절차 파트는 이렇게. 우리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십삼 번에서 이제 일, 이, 삼 세 개 딱 보시면 돼요. 됐고. 자, 넘어가서 자, 이제 십오 번 봐야죠. 자, 십오 번 난이도 상이네. 자, 이제 볼게요, 이제. 자, 성과의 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만, 자, 묶은 것. 일 번. 자, 지적측량을 실시한 때에는 지적측량 의뢰인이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 또는 소관청의 성과에 대한 검사받아야 한다.
그렇죠. 지적측량 의뢰인이 아니고 지적측량 수행자가 받아야지. 수행자가. X. 니은번 지적 공부를 정리하지 아니하는 경계복원 측량 및 확정 측량의 경우에도 측량 성과에 대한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다. 자, 검사 안 받는 거 뭐 있다고요? 복현 두 개죠? 근데 여기 거기 뭐라 써 있어요? 복원과 확정이지. 확정은 받아야지. 꼭 그게 시험네요. 장난쳐요. 디귿번. 자, 지적소관청은 성과가 정확하다고 인정되는 때는 지적측량 성과도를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발급해야 한다. 체크하고 지적측량 성과도 누구에게 발, 발급한다? 지적측량 수행자에게. 다 수행자는 누구한테? 의뢰인에게 교부하겠죠? 그럼 일 번. 지적측량 수행자는 지적측량 의뢰인에게 성과도를 지체 없이 발급해야 한다. 됐고. 미음번. 검사를 받지 아니한 지적측량 성과도는 지적측량 의뢰인에게 발급할 수 없다. 왜 없어요? 그렇지. 검사 안 받았죠? 믿을 수 없다. 그 말이죠. 그렇지? 그래서 그 십오 번에 있는 질문들 다 좋아요. 꼭 보셔야 돼요. 지금 체크해서 보시고. 그 다음 이제 십육 번. 자, 신경향. 왜 신경향인지 모르겠어. 응. 자, 자, 지적측량 검사 올바르지 못한 것. 일 번. 자, 지적측량 수행자는 측량부, 측량결과도, 면적정보, 성과 파일 등 성과에 관한 자료를 소관청에 제출해서 성과의 정확성에 대한 검사를 받아야 한다. 자, 이렇게 보지 이제 검사 측량 누가? 원칙은? 음, 그 이제 지적 소관청의 그 말이죠. 됐고. 이 번. 지적 공부를 정리하지 않은 측량으로서 경계복원 측량 및 지적 현황측량의 경우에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다. 그 이제 복현 나왔죠? 어, 복원과 현황 됐고. 자, 디귿번. 자, 지적 삼각측량 성과 및 경위로 실시하는 확정측량 성과의 경우에, 경우에는 반드시 소관청에게 검사를 받아야 한다. 이렇게 하면 틀렸죠? 이렇게 하세요. 다시요. 검사 측량은 원칙은 누가 하고? 지적 소관청에서. 예외는 누가 한다? 시도지사. 또, 또, 또 하나 이제. 시도지사가 검사하는 거 두 가지. 첫 번째가 지적 삼각 측량. 요거는 면적 불문. 다. 두 번째가 이제 경위로 실시하는 확장 측량. 요건 언제? 일정 면적 이상이다 말이죠. 그래서 삼 번이 X. 그럼 사 번. 자, 지적 소관청은 성과가 정확하다고 인정하면 지적 측량 성과도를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발급하여야 하며 지적 측량 수행자는 지적 측량 의뢰인에게 성과도를 지체 없이 발급해야 한다. 됐고. 오 번. 검사를 받지 않는 성과도는 측량인에게 발급할 수 없다. 자, 근데 하나 저기 해설 좀 보실래요? 해설 십육 번. 십육 번. 해설 십육 번 좀 보세요. 이제 자, 좀 잘못 적어놨어 지금. 원칙적으로 소관청에 검사를 받아야 하나. 딱 됐죠? 딱 자르고. 그게 맞는 말이고, 그 뒤에 일정 면적 규모 이상의 삼각측량 및 확정성과의 경우에는 시도지사도 받아야 한다. 이렇게 돼 있죠. 여기서 좀 삼각 측량은 면적 불문이에요. 면적 불문이고, 그래서 이제 지적 확정 측량이 있죠. 요거만 이제 일정 면적 이상인 따라. 그렇게 쓰면 약간 문제 있는 표현입니다. 그렇지? 그래서 그 십오, 십육 뭐 두 개 풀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넘어가서 자, 지적 기준점이 있죠. 요 파트인데요. 자, 서브노트 잠깐, 잠깐 볼게요. 서브노트 하나만. 사십삼. 사십삼 서브노트. 거기 이제 지적 기준점 Y죠. 사십삼. 거기서 이렇게 하세요. 박스. 자, 기준점 종류 세 가지 있죠. 첫 번째는 뭐고? 지적 삼각점. 두 번째가 지적 삼각 보조점. 세 번째가 지적 도근점. 명칭은